마지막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뜨거운 계절 여름, 여름맞이 준비는 끝내셨나요? 여름맞이 준비 한창인 분들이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강릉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와, 여름이다! 여름은 노출의 계절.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누가 절 이렇게 만든 겁니까? 피디님이신가요?
아니야.
감독님이신가요?
아니라니.
그럼 이건 누가 책임져 주나요?
내가 책임져 줄게.
피디님이 책임져 준다고요?
오늘 확실하게 책임져 드릴게요.
오, 이걸? 오, 천장으로 쭉. 우와.
신나는 여름을 누구보다 더 자신 있게 올여름을 건강하게 준비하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Right now.
아, 여기가 어디야? 아, 헬스장! 여기서 운동을 하라는 거군요. 아, 제가 또 운동 잘하죠. 아,
잠깐! 저 이렇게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누구신데요?
근손실 없는 다이어트는 나에게 맡겨라. 박민규 헬스 트레이너.
어우, 대단한 분이셨네요. 네. 아, 어쩐지, 오, 요 팔뚝이 여기, 야, 헌혈 못 하시겠어요? 주사 바늘이 안 들어가겠는데? <laughs> 아니, 이 정도 몸을 만들려면 얼마나 걸리나요?
저 정도 몸은 좀 운동 오래 하는데 이제 여름을 즐기기 위한 몸은 한 8주 정도면 이제 다이어트랑 이제 근력 운동을 통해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여름은 아주 환상적으로 즐길 수 있겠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아우, 시간이 없어요. 빨리 운동해야 돼요. 운동 가르쳐 주세요. 뭐 하면 돼요?
근데 운동에도 순서가 있듯이 이제 기구가 보인다고 무작정 바로 운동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통해서 부상과 운동의 효율을 좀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선생님 스트레칭부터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스트레칭을 배우나요?
일단 하체 운동 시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고관절 주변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계시는 분이 오늘의 시범조교.
아, 맞습니다.
아, 오, 시범조교 몸이 더 좋으신 것 같은데?
하루 서너 시간 이상 꾸준한 운동은 기본. 임성빈 헬스 트레이너.
일단 다리의 넓이는 한 발, 자기의 다리 길이만큼 뒤로 한 발 빼주신다 생각하시고, 자, 뒤쪽 다리를 펴준 상태에서 앞에 무릎을 최대한 밑쪽으로 구부려 주겠습니다.
아, 네.
자, 이 상태에서 장력을 조금 더 주고 싶다 하면 이쪽 뒤로 뺀 다리에 같은 손을 위로 천장으로 쭉.
만약 이 동작이 좀 어렵다면 한쪽 팔 아래 폼 롤러를 두고 균형을 유지해보세요.
하체 쪽을 풀었으니까 이번에 상체. 자, 먼저 여기 기둥이 있으면은 자, 옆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버리면 몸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정면을 봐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의 강도를 조금 더 올리고 싶으시면 한쪽 무릎을 들어서 무게중심을 바깥쪽으로 조금 더
네. 네.
이 동작은 자신의 무게중심을 바깥쪽으로 잡는 게 포인트입니다.
잡고.
잡아준 상태에서 무게중심 바깥쪽으로 쭉.
네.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 들어보겠습니다.
못 들어요.
들어보겠습니다.
못 들어. 못 들어.
오케이, 그만.
몸풀기라면서요. 오늘 운동 다 끝난 거 맞죠? 아, 네.
아, 이제 시작입니다.
뭐라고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한다고요?
네네.
이제 뭐 하면 돼요?
이제 본 운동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운동, 첫 번째 운동이죠.
네, 복근 운동.
복근 운동. 아, 복근 운동.
예. 오늘은 이제 허리의 부담을 좀 줄여줄 수 있는 복근 운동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할 때 호흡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할 때 호흡을 내쉬고 근육이 신전하는 동작에서 호흡을 마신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수축과 신전의 구분이 살짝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동작이랑 함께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측 무릎을 몸쪽으로 가져와 주시고, 이때 허리가 뜨지 않게 밑으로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주겠습니다. 당겨준 상태에서 다리 드는 동작 하나. 이때가 수축, 다리 내리는 동작 신전. 다시 호흡 신경 쓰면서 후 마시고, 다시 후 마시고, 다시 후 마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 동작이 조금 수월하게 잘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등의 상부를 살짝 들어 올려서, 너무 과하게 올라왔을 경우에는 운동의 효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위치에서 고립 유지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동작 수행하겠습니다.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좋습니다.
이것은 인간인가 운동 머신인가? 여러분도 시범 동작을 잘 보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뜨지 않게 살짝 눌러주시고, 오, 좋습니다.
아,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둘 다. 우측 무릎 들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손은 양옆에 편하게 두겠습니다. 왼쪽 다리 들어주면서 후.
내리면서 마시고 후, 내리면서 마시고. 자, 이쪽 무릎.
자, 이제 두 번째.
가슴 운동.
가슴, 아, 가슴. 아, 저도 선생님 같은 가슴 좀 갖고 싶습니다. 네.
푸시업이 일반인 기준에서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조금 쉬운 형태로 바꿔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체만 먼저 밀어주는 동작. 하나. 이때 어깨가 들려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들려있으면 안 되고 어깨를 밑으로 눌러주신 상태에서 다시 내려가면서 둘. 이때 호흡 밀어주면서 후. 내려가면서 마시고. 자, 이 동작이 조금 잘 나오면은 무게 중심을 무릎에 조금 축을 잡아놓고 골반을 같이 밀어주겠습니다. 다시 하나, 다시 다운, 둘.
조금 더 고강도, 뭐가 있을까요?
조금 더 하면은 이제 무게 축을 무릎이 아닌 다리로 해서 다리를 조금 벌려주신 상태에서 발끝을 땅을 찍어주겠습니다. 엄지발가락을 땅으로 강하게 눌러주시고, 자, 밀어주면서 하나, 골반 다시 뒤로, 다시 둘, 다시 하나. 자, 이 자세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부터 뒤에 허벅지 뒤편까지 스트레칭이 들어가면서 다시 다운, 가슴 운동까지 되기 때문에 효율이 조금 더 좋다고 할 수 있어요.
가슴 운동이라고 소개했지만 이렇게 상하체를 모두 사용하기에 전신 운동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하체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왔어요.
좋습니다.
하체 운동은 보통 이거 아닌가요, 이거?
스쿼트도 물론 좋은 동작이고 가장 기초가 되는 동작이지만 조금 변형시켜서 좀 색다른 동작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먼저 의자와 수건을 구비해 주시고 이 수건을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쭉 말아서 이 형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힙을 조금 의자의 끝부분에 걸쳐 주시고 허리 펴주시고 다리는 붙여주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앞꿈치와 무릎이 일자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발목의 가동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뒤로 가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때 앞꿈치와 뒤꿈치는 떨어지지 않게 강하게 붙여주시고 준비해둔 수건을 무릎 사이에 눌러주겠습니다. 이때 누가 수건을 가져간다 생각해도 뺏기지 않을 만큼 강하게 이 상태에서 손은 앞으로 나란히를 하겠습니다.
네. 아,
이때 흉추, 여기 등이 굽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흉추를 열어주시고 허리도 올곧게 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5초 정도 사용하면서 일어나겠습니다.
아,
앞꿈치 쭉 이때 끝까지 일어난 상태에서 힙을 조여준다 생각하시고
와. 아.
다시 천천히 앉아주겠습니다. 시선 정면. 이때 힙이 의자에 앉는 순간 다시 up.
집에서도 누구든 의자와 수건만 있으면 초간단 하체 운동을 즐길 수 있겠죠.
자, 오늘 배워보니까요. 아, 운동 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운동해서 요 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 몸. 아, 멋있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직 늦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장 시작하셔서 올 여름 노출의 계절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Let's get it!
예.
네, 건강한 몸짱 되기 누구나 꿈꾸지만 누구나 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누구든 노력하면 그 꿈에 좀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올 여름 건강한 여름을 즐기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즐겁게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